klinsmann 호에게 해조 축구라는 오명이 붙었습니다. 특별한 전술 없이 몇몇 선수 능력에 기대어 경기를 전개한다는 의미인데요. 과연 사실일까요? 스포츠 통계 포털 옵타가 제시한 자료를 근거로 현재 한국 대표팀의 데이터를 벤투 감독이 이끈 월드컵 대표팀 그리고 다른 아시안컵 우승 후보들과 각각 비교해봤습니다. 우선 프레스 시퀀스, 상대팀이 자기 진영에서 세 차례 이내로 패스를 시도한 플레이를 뜻합니다. 이 수치가 높을수록 상대팀이 공격을 전개하지 못하게 압박을 잘했다는 얘기겠죠. 한국은 두 경기 평균 십이 점 오 개를 기록했습니다. 벤투가 이끈 카타르 월드컵 당시에는 네 경기 평균 십육 점 이오 개, 월드컵에 참가한 서른두 개 국가 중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이번에 아시안컵에서는 그때보다 경기당 네 차례 가까이 상대 공격 활로를 더 열어줬다는 얘기죠. 물론 상대팀이 롱볼 축구를 했다는 점도 감안해야 하니까 압박에 대한 또 다른 통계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High turnover라는 지표인데요. 우리 팀이 상대 진영에서 공을 빼앗은 횟수입니다. 한국 대표팀의 high turnover는 평균 팔 회, 월드컵 때보다 조금 줄었습니다. 월드컵 당시 상대팀이 훨씬 강했다는 걸 감안하면 그 차이가 더 크게 여겨지는데요. 우승 후보인 사우디, 호주, 일본과 비교해봐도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두 지표를 종합해보면 확실히 압박이 느슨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start distance라는 지표를 볼까요? 우리 팀 골대로부터 몇 미터에서 공격이 시작됐는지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이번 아시안컵 두 경기 평균 사십이 점 삼 미터였습니다. 강호를 잇따라 만난 월드컵 때보다도 일 미터 이상 공격 출발점이 내려갔고 다른 우승 후보 팀들과 비교해도 확연히 낮습니다. 마지막으로 텐 플러스 패스라는 지표도 보겠습니다. 열 개 이상 연속으로 패스를 성공한 횟수를 나타내니까 빌드업을 얼마나 잘했는지를 보여주겠죠. 한국은 삼십오 회, 우리와 함께 부진하다고 비판받고 있는 일본뿐 아니라 호주, 사우디에 비해서도 떨어집니다. 아직 대회가 진행 중인 만큼 무분별한 비난과 조롱을 삼가고 대표팀에 힘을 실어줘야겠지만 지난 월드컵에 비해 압박이 줄어들고 공격 라인이 내려간 게 통계로 명확히 나타나는 점은 분명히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